지난 이십이일 경주종합운동장에서 열린 경주시민체육대회에 시민들이 납득하기 어려운 문구를 적은 깃발이 등장하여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이날 경주시의 한 지역 체육단체는 경주시장, 국회의원, 체육회장과 그 지역 출신 도의원, 시의원, 고위공무원의 이름이 적힌 깃발을 들고 입장하여 선수단 중앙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이름 아래에는 사랑합니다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. 예를 들어 김석기 국회의원님 사랑합니다라는 식이었는데요. 깃발의 숫자는 약 삼십 개 정도였습니다. 시민은 코로나십구로 사 년 만에 열린 체육대회는 그동안 어려움을 겪었던 시민의 아픔을 서로 위로하고 화합하자는 취지인 것으로 안다며 하지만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는 문구가 아닌 시민에게 위화감을 주는 깃발이 등장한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. 이 같은 해프닝에 대해 경주시 관계자는 경주시의 집행부와는 전혀 상의하지 않은 지역 체육단체의 돌출 행동이었다며 갑자기 벌어진 일이었기 때문에 저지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지역 체육회 관계자는 코로나십구와 태풍 힌남노 극복에 온 힘을 기울인 관계 공무원과 정치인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한 퍼포먼스였다며 그 밖에 특별한 의도는 없었지만 부적절했다면 유감이라고 해명했습니다.